여보, 나 지금 퇴근했는데 뭐해?
나 병원에 주아랑 있어.
뭐? 왜 병원에 있어? 무슨 일인데?
지우가 주아를 또 물었어. 얼굴에 상처 났어.
또 물었다고? 이번엔 얼마나 심해?
이빨 자국 깊게 났고 피도 좀 났었어. 소독했는데 너무 화나.
지우 그 녀석도 그런 거면 형이랑 형수한테 뭐라 해야지.
형님한테 전화했더니 그냥 웃더라. 애들이 약해서 어떡하냐고.
뭐야, 그게 지금 할 말이야? 주아 아픈데.
그러니까 나 진짜 열받아서 손 떨려. 지난번 상처도 아직 안 나았는데.
그때도 물렸던 거 내가 기억나. 내가 형한테 전화해볼까?
오빠가 하면 더 싸울까 봐 내가 직접 말할게.
알았어. 근데 주아 지금 좀 어때?
울다가 좀 잤어. 얼굴 보면 내가 더 속상해.
당연하지. 내가 바로 갈게. 같이 있자.
오빠 조심히 와. 근데 형님 태도 진짜 어이없어.
나도 화나네. 애들 놀다 다친다고 넘기는데 그게 몇 번째야.
그러니까 내가 이번엔 진짜 따지러 갈 거야. 더 이상 못 참아.
그래, 너 화난 거 이해돼. 나도 같이 힘낼게.
야, 너 뭐야? 아침부터 집 앞에서 왜 서 있어?
형, 주아 얘기 좀 해야겠어. 지우 때문에 병원 갔던 거 어제 들었지.
아, 그거? 애들끼리 좀 다친 거 가지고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.
오버? 주아 얼굴에 이빨 자국 남았어. 이게 장난으로 보이냐.
애들이 놀다 보면 그럴 수 있지. 오, 부모가 다 쫓아다니면서 막겠냐.
몇 번이나 물렸는데 그게 말이 돼. 형, 내가 몇 주 전에 지우 조심하라고 전화했었잖아.
아, 맞다. 내가 지우 혼냈지. 근데 그게 내 교육 방식이야. 너까지 나서서 뭐라 할 필요 없어.
교육. 지우 혼내고 나서 웃는 거 내가 봤는데 그게 무슨 교육이야.
야, 내 아들 내가 알아서 키운다. 너는 주하나 잘 챙겨. 남의 집 애 교육에 왜 참견이야.
내 딸이 다쳤는데 참견 안 하게 생겼어? 형, 좀 남의 애도 존중해줘.
존중. 너야말로 맘충처럼 굴지 마. 애들끼리 알아서 놀게 놔두라고.
맘충? 지금 나한테 그 소리 한 거야?
응, 너 지금 딱 그 꼴이야. 내가 뭐 잘못했냐고 사과라도 하라는 거야.
잘못했으면 사과해야지. 지우 또 주아 물면 나도 가만 안 있어.
뭐, 너 지금 나 협박하냐? 어이가 없네.
협박 아니야, 경고야. 형이 지우 제대로 안 보면 나도 방법이 있음.
야, 너 진짜 웃긴다. 나한테 교육법 가르치려다가 이제 협박까지 하네.
오빠 나 방금 병원 다녀왔는데 주아 얼굴 상처 깊어서 흉터 남을 거래.
뭐라고? 여보 진짜야?
응, 의사다 그러는데 나 진짜 너무 속상해. 지우 때문에 왜 우리 애가 이렇게 돼야 하냐.
형 들었지? 흉터 남는다고. 주아가 평생 이걸 안고 살아야 한다고.
야, 그 정도면 좀 심한데 그래도 애들 장난이니까 뭐 어쩌겠냐.
애들 장난? 형 진짜 무책임하게 나올 거야?
오빠 나 진짜 형님 태도 이 안까 주아 아픈데 저렇게 나오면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.
여보 나도 지금 형 태도 보니까 화나서 못 참겠어. 이거 그냥 안 넘어감. 여보 나 회사에서 자료 정리하는데 좀 정신없네. 주아 어때?
오빠 나 진짜 지금 너무 화나서 손 떨려. 주아 아까 울다가 겨우 진정했어.
왜 또 무슨 일 있었어?
아니 그냥 주아 얼굴 볼 때마다 속상해서 그래. 지우 때문에 이렇게 된 게 너무 억울해.
나도 아침에 형이랑 말하다가 진짜 화났어. 그 인간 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 봐.
정신 차리긴 내가 형님한테 카톡 보냈는데 대답이 더 가관이야.
뭐라고 했는데?
병원까지 간 거 너무 오버다. 애들 장난인데 뭐 그리 심각하냐 이러는데 나 진짜 터졌어.
뭐야 그게 진짜야? 주아 흉터 남을 수도 있다며 그걸 오버라고?
응, 나 진짜 형님 집 가서 따지고 싶어. 아니 그냥 가서 한 대 때리고 싶음.
여보 화난 거 알겠는데 그래도 좀 참아. 나도 형 태도 보니까 미치겠네.
내가 왜 참아. 오빠 우리 애가 다쳤는데 사과 한마디도 안 하고 저렇게 나오면 나 진짜 못 참아.
당연하지. 나도 형한테 따지러 다시 가고 싶네. 근데 주아 지금 좀 나아졌어?
약 먹고 좀 자는데 얼굴 부은 거 보니까 마음 아파서 눈물만 나와.
나도 그거 생각하면 너무 화나. 여보 진짜 내가 뭐라도 해야겠어.
오빠가 뭘 어쩌려고. 나 진짜 이제 지우 근처에 주아 안 보내고 싶어.
나도 그래. 근데 혹시 주아가 지우 물면 어쩌지? 그럼 내가 더 화날 것 같은데.
나도 그게 걱정돼. 주아가 똑같이 하면 오빠가 지우 때릴까봐 무서워.
내가 그렇게까지 하겠냐? 그래도 솔직히 형 태도 보면 때리고 싶긴 하네.
오빠 진정해. 나도 화나지만 내가 계획 있으니까 좀 믿고 따라줘.
무슨 계획인데?
일단 주아 상처부터 잘 관리해서 흉터 안 남게 할 거야. 병원도 자주 가고.
그건 당연하지. 내가 퇴근하고 같이 병원 갈까? 약도 더 받아오고.
음, 그럼 좋지. 오빠가 같이 있어주면 나도 좀 마음 놓여.
알았어. 나 오늘 좀 일찍 끝내고 갈게. 주아 좋아하는 간식도 사갈까?
진짜 주아 초코우유 좋아하니까 그거 사다 줘. 기운 좀 낼 것 같아.
오케이. 초코우유랑 뭐라도 더 챙길게. 너도 좀 먹고 힘내.
고마워, 오빠. 근데 나 진짜 형님 생각하면 아직도 화가 안 풀려.
나도 마찬가지야. 형이 사과 안 하면 나도 그냥 안 넘어갈 거야.
맞아. 우리 주아 위해서라도 이번엔 제대로 해야 돼.
는 나도 힘낼게. 여보, 너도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주아 잘 챙겨.
알았어. 오빠 조심히 와서 우리 같이 주아 지켜주자.
야, 너 진짜 뭐야? 손 물린 거 아파 죽겠네.
형이 그렇게 나오니까 내가 그런 거지. 주아한테 사과해.
사과. 내가 왜 사과해야 돼? 애들 장난인데.
장난? 주아 얼굴 흉터 남을 수도 있다니까 그게 장난이야?
야, 그건 좀 심하긴 해도 병원까지 갈 정도는 아니잖아. 너네가 너무 예민한 거야.
예민? 형 지금 주아 아픈 거 보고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?
아, 그럼 내가 뭐 어쩌라고 돈이라도 내라는 거야?
당연하지. 사과하고 치료비도 내놔. 주아 때문에 우리 부부 지금 정신없어.
야, 너 진짜 웃긴다. 애 하나 다쳤다고 돈 달라고 협박하냐?
협박 아니야. 정당한 요구야. 형이 책임 안 지면 나도 계속 올 거야.
계속 운다고? 너 지금 나 겁주는 거야, 뭐야?
겁주는 거 아니야. 진짜 할 거야. 지우가 또 주아 물면 나도 형 또 물 거야.
뭐, 너 진짜 미쳤냐? 손 물린 거 아직도 욱신거리는데 또 문다고?
형이 그렇게 무책임하게 나오면 나도 방법 없지. 사과하고 돈 내놔.
야, 너 진짜 터무니없네. 내가 왜 돈까지 내냐? 지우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.
일부러든 아니든 주아가 다쳤잖아. 형이 지우 잘 가르쳤으면 이런 일 없었어.
아, 교육 얘기까지 나오네. 너 진짜 나한테 뭐라 할 자격 있냐?
내 딸 다쳤는데 자격 없겠어? 형이 사과 안 하면 나 진짜 매일 여기 올 거야.
매일 온다고? 너 진짜 귀찮게 할 셈이네.
귀찮아도 할 거야. 주아 아픈 거 생각하면 나도 못 참아.
야, 너 진짜 짜증난다. 알았어, 미안하다고 할게 됐냐?
말로만 미안하다고 하면 끝날 것 같아. 진심으로 사과하고 돈도 내놔.
돈까지? 너 진짜 너무한다. 얼마야 그 치료비?
병원비에 약값까지 지금 오십만 원 정도 들었어. 그거 내놔.
오십만 원. 야, 너 진짜 터무니없네. 애 상처 하나에 그게 말이 되냐?
의사가 흉터 남을 수도 있다니까. 그럼 더 들 수도 있어. 형이 책임져.
아, 진짜 귀찮네. 알았어, 줄게 줄 테니까 제발 그만 좀 해.
진짜 내놓을 거야? 사과도 제대로 하고.
아, 미안하다고. 주아한테 미안하다고. 나도 지우 잘 가르치게 됐냐?
그럼 돈은?
아, 여기 있다. 오십만 원 던져줄 테니까 봐라.
던져? 형 진짜 태도 왜 이래? 사과가 그게 뭐야?
아, 내가 돈도 주고 미안하다고 했잖아. 더 뭐 바래.
태도가 문제야. 형이 진심으로 안 미안한 것 같아서 화나네.
야, 내가 언제 진심 아니었냐. 그냥 너 때문에 억지로 하는 거야.
억지든 뭐든 제대로 했으면 됐어. 근데 형 이제 우리 가족 근처 오지 마.
뭐, 나더러 오지 말라고? 너 진짜 너무한다.
주아 다치게 한 게 누구야? 형이 우리의 안전 생각 안 하면 나도 형 안 볼 거야.
야, 너 진짜 가족 끊자는 거야, 뭐야?
끊자는 거 아니야. 주아 안전이 먼저야. 형이 지우 관리 못하면 어쩔 수 없지.
아, 진짜 너 말 너무 심하다. 나도 속상해.
속상하면 진작 사과했어야지. 이제라도 정신 차리고 지우 잘 봐.
알았어, 나도 지우 단속할게. 제발 이제 그만 좀 해.
그럼 됐어. 형 이제 우리 집 근처 얼씬도 하지 마.
아, 진짜 너 때문에 피곤하다. 알았어, 안 갈게.
그럼 나도 더 안 찾아가. 형도 약속 지켜.